하늘에서 유황과 불이 비처럼 쏟아집니다. 찬란했던 도시 소돔과 고모라는 순식간에 잿더미로 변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예고된 대로 정확하고 무섭게 임했습니다. 그런데 그 급박한 도망의 길에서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롯의 아내는 절대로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천사의 경고를 어기고 그만 뒤를 돌아보고 맙니다. 그 순간 그녀는 그 자리에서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습니다. 왜 그녀는 뒤를 돌아보았을까요? 단순한 호기심 때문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미련이었습니다. 두고 온 집, 화려한 옷, 보석들. 몸은 소돔을 빠져나왔지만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소돔에 묶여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훗날 마지막 때를 경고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롯의 처를 기억하라. 세상을 사랑하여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같은 시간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나 소돔 쪽을 바라봅니다. 그가 본 것은 마치 옹기가마의 연기처럼 치솟는 검은 연기뿐이었습니다. 성경은 여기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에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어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밑줄 긋고 기억해야 할 말씀입니다. 롯이 구원받은 결정적인 이유는 롯의 의로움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받은 구원의 모형입니다. 우리도 죄악 중에 죽을 수밖에 없었으나 하나님이 우리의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사 우리를 진노의 자리에서 건져내신 것입니다. 이제 살아남은 롯과 두 딸의 이야기를 봅시다. 그들은 소알성이 안전하지 않다고 느껴 산으로 도망쳐 동굴에 거주합니다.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가장 화려한 도시 소돔을 탐했던 롯의 인생이 결국은 가장 어둡고 초라한 동굴에서 끝나게 되었습니다. 그가 평생 쫓았던 세상의 성공은 물거품처럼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진짜 비극은 이 동굴 안에서 일어납니다. 두 딸은 생각합니다. 세상이 다 망했으니 우리 가문의 대를 이을 남자가 없다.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자. 그리고 끔찍한 근친상간의 죄를 저지릅니다.
여러분, 몸은 소돔을 나왔지만 그들의 가치관은 여전히 소돔에 젖어 있었습니다. 윤리와 도덕보다 생존과 후손이 더 중요하다는 소돔식 사고방식이 그들을 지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신앙교육이 전혀 되지 않은 가정의 처참한 민낯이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이 부끄러운 사건을 통해 태어난 아들들이 바로 모압과 암몬입니다. 이들은 훗날 이스라엘 민족을 끊임없이 괴롭히는 역사적인 원수들이 됩니다. 롯은 구원받은 의인이라고 불리지만 그의 인생 결말은 부끄러운 구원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그는 믿음은 있었을지 몰라도 아내를 잃었고 재산을 잃었고 자녀들의 영적인 생명까지 잃었습니다. 세상에 아무런 선한 영향력을 끼치지 못한 성도의 모습, 이것이 바로 동굴 속의 롯입니다. 우리는 묻게 됩니다. 나는 롯처럼 간신히 나 혼자 구원받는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 아브라함처럼 세상을 살리는 믿음의 조상이 될 것인가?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과거에 대한 미련 때문에 자꾸만 뒤를 돌아보고 계십니까? 아니면 실패가 두려워 세상과 단절된 채 나만의 동굴에 숨어 계십니까? 기억하십시오. 뒤를 돌아보면 소금 기둥이 되고 동굴에 숨으면 죄를 짓게 됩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할 곳은 지나간 세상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미련의 고개를 돌려 주님을 보십시오. 그리고 두려움의 동굴 밖으로 걸어 나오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이 부끄러운 구원을 넘어 영광스러운 승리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뒤를 돌아보지 마십시오. 믿음의 길은 오직 전진뿐입니다.
큰 자는 모압, 작은 자는 암몬이라 부르게 됐지. 비틀어진 밤에 나온 시, 그래도 피는 흘러가네. 심판 후에 남겨진 자리, 상처 위에 세운 족속. 소금 기둥 눈 감으면 아직도 그 길에 서 있어. 불탄 골짜기 먼 끝에서 조용히 나를 부르네.
<laughs>